전두환 대통령 각하. 국사에 전념하신 가운데 각하의 존체 더욱 건승하심을 앙축하나이다. 각하께서도 아시다시피 본인은 교도소 재소 생활이 이 년 반에 이르렀사온데 본래의 지병인 고관절 변형과 이명 등으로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본인은 각하께서 출국 허가만 해주신다면 미국에서 이에서 삼 년간 체류하면서 완전한 치료를 받고자 희망하온데 허가하여 주시면 감사천만이겠습니다. 아울러 말씀드릴 것은 본인은 앞으로 국내외를 막론하고 일체 정치 활동을 하지 않겠으며 일반 국가의 안보와 정치의 안정을 해하는 행위를 하지 않겠음은 약속드리면서 각하의 선처를 앙망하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김대중.